안녕하세요. 오늘은 유월 일일이고요. 저희가 두번째 챌린지 프로젝트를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저는 이번에 좀 정적인 거를 해보려고 해요. 저번에 너무 술을 참...
너 만족하지 지금 네 거라.
이번 달 챌린지에서 제가 보여드릴 거는 한 달 동안 매일 한 명에게 편지를 쓰는 거예요. 뭐 요즘처럼 뭐 메일로 그냥 말을 쉽게 할 수 있고 업무용 카톡이든 뭐 친구들 간의 카톡이든 상당히 남발하고 있는 시대에 우리가 편지를 쓴다는 것 자체가 되게 그냥 어느 순간부터 좀 감성적인 행위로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의미 있는 것 같아서 진행을 해보려고 하고요. 일을 하면서도 진짜 많은 엽서들을 받고 보내고 뭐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이제 저는 작년에 전시를 했었는데 그 전시하면서 이제 굿즈로 샘플 왔던 것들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그거를 이제 하려고 합니다. 편지지를 굳이 사지 않더라도 충분히 있는 걸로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 첫 번째로 편지를 보낼 사람은 뭐 여러분도 만약에 편지를 내가 써야 된다 그러면 아마 같은 사람한테 쓸 거예요. 자신의 엄마에게 먼저 쓰지 않을까 싶어요. 어, 아빠가 좀 서운하실 수도 있지만 <laughs> 엄마에게 써보려고 합니다. 여자가 총을 들고 있네요. 여기에 엄마에게 첫 편지를 써볼게요. 오늘은 이 일차고요. 오늘 두번째 편지 쓰기 타자는 타자? 편지는 저희 아버지에게 쓰려고 합니다. 어떤 걸 써볼까? 아빠에게는 이런 남성적 이미지가 담긴 그림 형제의 판화 한번 써볼게요. 엄마에게 썼던 내용하고 비슷할 것 같긴 한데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go and can't without remorse. Without
안녕하세요. 오늘이 벌써 삼 일입니다. 동생 남동생이 있는데 동생에게 먼저 쓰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사십오 분입니다. 이걸 쓰고 나면 딱 하루가 지나갈 것 같네요. 어, 열두 시 되면 바로 남동생한테 쓸까?
That you're the bad one, you always been bad. You beg me to come with you.
안녕하세요. 지금까지 맨날 쌩얼이어가지고 턱 부분만 촬영을 했었는데 오늘은 화장을 지우기 전에 먼저 편지를 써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아, 이거를 친구한테 먼저 써야 되나 뭐 누구한테 먼저 써야 되나 하다가 제가 편지를 써야겠다고 생각하는 사람, 친구들을 모두 제비뽑기로 모은 다음에 그걸 뽑아서 차례대로 써보려고 합니다.
You, you, you. I don't know.
아홉 개의 뽑기를 만들었어요. 일 번 두구두구두구 짠! 민서. 민서 일 번. 이 번은 슬. 이렇게도. 아, 불편하네요. 카메라 구도 좀. 일 번, 이 번 뽑았고요. 다음은 삼 번입니다.
I'm fine without you, you, you. You beg me to come with you.
쓰리네.
아니, 읽지 마. 어, 읽지 말고 써요. 그, 이거 그거라고 그 그림 형제 원화.
베르나르 베르베르 신작 나왔대.
아, 진짜?
죽음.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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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I don't know. I'm fine without you.
근데 지금 줘요.
집에 가서 읽어봐요.
왜 지금 안 읽으면 안 돼?
이따가 읽어봐요, 그럼.
이 차에서?
네. 좋았어.
웃긴 내용이긴 한데 그래도 좋네요. 안녕하세요. 편지 쓰기가 그 대상이 항상 있었잖아요. 그런데 오늘 약속을 잡아놨던 거예요. 그래서 그분을 자주 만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오늘 만날 때 편지를 드리려고 만나기 전에 지금 이렇게 편지를 써보려고 합니다.
저랑 같이 일을 하셨던 분인데 처음에는 그렇게 친하지 않았어요. 근데 술을 몇 번, 역시 술이, 술을 몇 번 마시고 아침에 숙취 상태를 확인하는 그런 직장 동료가 되었습니다. 직장 동료라고 하니까 제 나이 또래 거라고 생각을 하시겠죠? 하지만 나이가 좀 있으세요. <laughs> 나이는 숫자일 뿐. 그분 뵙기 전에 편지를 쓰고 만나서 타이밍이 되면 그때 편지를 드리려고 해요. 그럼 되게 좀 기뻐, 기뻐하시지 않을까? 약간 좀 감동받으실 것 같은데. 아닌가? 편지를 써보도록 할게요. 유튜브 하는 거 보고 계세요?
아, 그거?
잘 안 보시죠?
안 보지? <laughs>
<laughs> 왜 안 보세요?
티피컬?
네.
글쎄, 뭐, 볼, 볼 수가 있나?
보셔야죠.
아, 저기, 저번에 해놨는데, 그, 저기, 뭐지? 저 민지가 지금 우리가 그때 노래방 가서 찍어갖고, <laughs> 그 아침 먹고 딱 했는데, 어, 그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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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린 거. <laughs> 단톡방에 올려버렸잖아요. 저희 이번에 약간 프로젝트 하고 있는 거 있거든요?
어, 어.
그거 이거예요.
네? 뭐야?
이거 받으세요.
이게 뭐야?
집에 가서 읽어보실래요?
알았어. 저기, 어, 어디다 놓을 데가 없네. 이거 지금 이거 접어도 돼?
안 돼요.
어?
뒤에, 뒤에 그림 형제 하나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 어떻게, 어떻게, 어디다 보는 거지?
곱, 이게 가슴 깊이 간직하고 계세요.
이렇게, 이렇게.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화장하고 있을 때 먼저 편지를 쓰고 지우려고 합니다. 데스멋의 포스트카드로 편지를 쓰려고 합니다. 편지를 써볼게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역시나 편지 쓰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순서를 자꾸 까먹어가지고 생각나는 대로 쓰는데 뭐 친구들은 이해해 줄 거라고 믿어요. 그리고 내일 또 제가 모임이 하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모임에 오시는 분들에게 직접 전해주기 위해서 내일은 친구들에게 쓰지 않고 그분들에게 쓰고 그분들의 편지 반응 리뷰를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오늘 편지의 주인공에게 편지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편지 내용을 공개를 하면 좀 좋을 것 같은데, 그리고 저도 처음에 애초에 편지 내용을 일부는 공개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막상 편지를 쓰다 보니까 상당히 사적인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되고 감정, 감정을 잘 드러내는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공개를 하긴 어렵지만 좀 더 가볍게 쓰는 편지가 있다면 그런 건 한 번씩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티피컬 할 때 이번 달 챌린지 하는 거거든요.
뭐야?
하루에 한 명에게 편지 쓰기야.
우와. <laughs> 음. 방금 얘기한 내용들이 많네요. <laughs> 그림 사진. 우와, 근데 되게 감동이다. 되게 이렇게 받아본 적은 없는 것 같아. 되게.
나, 나 쌤 쪽지 많이 받았잖아.
어, <laughs> 나 뭐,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뭐 살 때마다 편지 써서 주니까.
나
오늘 하루 어땠어?
오늘 하루야?
어.
아, 뭐 같지 뭐. 뭐가 뭐, 뭘, 뭘 어때, 뭘 어때.
뭔데요?
오늘 출, 출근했잖아.
그럼 다 했네. 할 일 다 했어.
어, 난 말 다 했다 생각해.
옥진이한테 줄 게 있어.
어? 뭔데요? 우와!
울지 마.
우와, 이게 뭐야?
아, 아무것도 아니야.
헐, 웬일로 이런 거 썼어요?
아, 이거 우리 한 달 그 챌린지 미션이에요. 매일 한 명에게 편지 쓰기.
고마워요, 쌤. 옥진이에게.
안녕 옥진. 아마 옥진이에게는 편지를 처음 써보는 것 같아요. 어, 멘트가 말을 올리다 요즘 쌤이 힘들어하는 게 보여서 조금 안타깝고 study 나올 때는 밝아지는 것 같아서 study가 쌤 삶에 조금 활력이 되는 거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작년 말부터 지금까지 쌤에게 하고 싶- 해주고 싶었던 말이 있는데 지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쌤은 생각보다 아, 능력이 있고 일도 잘하고 현실 감각도 있어요. 그런데 그걸 잘 알지 못하는 것 같아서 말해주고 싶었어요. 그러니 항상 자신감을 가지고 즐겁게 삶을 살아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더 나은 삶을 위해 화이팅!
와, 중간에 좀 울컥했어.
아, 그래?
마지막 멘트 좋다.
와, 처량해 보일까봐.
아, 울었어야 되는데.
울었어야지. 망했네.
울, 울고 싶지 않아.
안녕하세요. 저는 티피컬의 디자이너 진주입니다. 저는 이번 유월달 삼 인 삼 색 챌린지를 길거리에 있는 쓰레기 줍기 이걸로 정했는데요. 원래 처음에 그 챌린지에 실패하면 기부하기가 벌칙이었는데 이번 일주일 동안 쓰레기 줍기 챌린지를 실행하지 못해서 오늘은 환경단체에 기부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선택한 단체는 그린피스라는 단체입니다. 이 단체는 기업과 정부로부터 전혀 후원을 받고 있지 않아서 환경을 파괴하는 기업이나 정부에 어떤 간섭을 받지 않고 강력하게 시정을 요구할 수 있다고 해서 선정을 했습니다. 저도 이런 사람들과 같이 동참하기 위해 이곳에 후원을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린피스의 후원금은 기후가 정상으로 돌아올 수 있게끔 힘쓰는 곳에 삼십이 퍼센트, 기타 캠페인의 삼십오 퍼센트, 그리고 해양보호, 독성물질 제거, 건강한 식품 및 농업, 산림보호를 위해서 다양하게 쓰여진다고 합니다. 그럼 다음 주부터는 길거리에 있는 쓰레기를 줍는 챌린지를 하는 영상으로 함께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티피컬 조민지입니다. 삼월 챌린지 이후 유월 챌린지가 벌써 돌아왔는데 요즘 제가 유리 체력이 되어버려서 퇴근하고 오면 잠만 자느라 아무것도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약속한 대로 기부를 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기부한 곳은 유엔 난민기구입니다. 최근 제가 문화 다양성에 대해 공부하면서 난민에 대해 부정적인 편견을 갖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대로 알아볼 생각은 못하고 언론, 에스엔에스 등에서의 정보만 일방적으로 받아들여 난민은 위험하다, 받아들이면 안 된다 등의 생각만 했습니다. 유엔 난민기구는 난민의 권리와 복지를 보호하는 데 주요 목표를 두고 활동하는 기구입니다. 저는 그 중에서도 난민 여성에게 후원을 하였습니다. 후원금은 생계 및 자립 지원 프로그램 운영, 성기반 폭력 피해자를 위한 지원 등에 쓰입니다. 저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퇴근하고 나면 아무것도 못하고 잠만 자는데 하, 매일 이렇게 생활하니까 좀 현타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남은 이 주는 퇴근하고 한 시간이라도 무언가 생산적인 일을 하는 챌린지를 하기로 정했습니다. 공부를 하거나 책을 읽거나 최근에 <laughs> 좀 소홀해진 영상 편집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 이 주를 보낼 예정이니 앞으로 저의 모습을 지켜봐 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